자, 방금 랠리마스터, 그 다음에 다이노소울 했는데요. 여러분 정말 좋아요. 리모하비에 나온 제품. 깜빡깜빡거리는 걸 약간 노래방이라서 싫어하시는 분이 계시고요. 이렇게 딱 정확하게 이렇게. 그래서 얘는 약간 율동적인, 약간 굉장히 좀 터프하게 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깜빡깜빡하게 했고요. 투어링은 약간 점잖아야죠. 점잖아서 롤이 딱 롤 보세요. 롤. 한쪽으로 롤 먹고 롤 먹고 이런 느낌으로 차가 롤에서 왔다 갔다 갔다 요 느낌으로 하는 겁니다. 자, 조종기는 GT3B 둘 다 GT3B로 잘 사용하셨고요. 자, 멋진 주행하고 다시 복귀하고 다시 충전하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정말 멋진 제품이에요, 여러분들. 진짜로 마음에 드는 제품 여러분 한번 구매 한번 하셔서 랠리마스터, 유튜브에다 랠리마스터, 그 다음에는 다이노소울. 자, 랠리마스터, 다이노소울. 바디가 좀 더 크죠? 랠리마스터, 다이노소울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켜놔야지 이쁘겠죠. 마지막 인사. 자, 야간에 진짜 안 보이면 안 되거든요. 잘 보입니다. 오케이. 역시 RC라이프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즐거운 R생활 하시고요. 즐거운 월요일 시작하세요. 어디와 함께? RC라이프와 함께. 오케이.